유튜브 Hi 피알남의 선수 리뷰 컨텐츠. 오늘은 토츠 둠프리스입니다. 현재 은카를 사용 중인데요. 팀케미 플러스 3을 받아서 수비형 미드필더에 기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센터백으로 썼었지만 절망스러운 AI 그리고 꽤 부드러운 드리블 체감 때문에 수미로 기용 중인데요. 능력치만 보면 110을 찍는 속가와 188의 키와 몸싸움, 밸런스, 민첩성, 그리고 수비 능력치까지 나무랄 데 없는 선수인 듯한데 현재 이적시장 기준 은카 가격 1억 후반대입니다. 더 이상 오르지는 않을 듯 하네요. 그럼 경기 영상을 보시죠. 일단 장점부터 설명합니다.
검은 튤립 굴릿
정말 빨라요. 이 키에 이 정도 속가를 가진 수비수가 정말 흔치 않습니다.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역동작도 거의 없어서 방향키로 휙휙 움직이면 다 따라오는 느낌.
마르셀로의 볼터치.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공격 갔다가 수비 갔다가 엄청난 활동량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몸싸움도 굉장히 셉니다.
네이선 아케,
방향키 드리블 체감도 키에 비해 부드러운데요. 몸싸움까지 합쳐져서 가히 드리블만큼은 굴리트가 조금 더 빨라진 느낌입니다.
파트릭 클라위베르 반대 진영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자, 완전히 제껴버리네요.
크로스도 좋아요. 이건 왼발로 올렸는데 원래 풀백 출신이다 보니까 크로스 궤적이 위협적으로 나옵니다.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골키퍼 지금
높은 점프와 더불어서 헤딩도 잘 따주고요. 이제 단점입니다.
헤딩 기회.
수미로 기용했을 때 약발 2와 낮은 시야 때문에 패스가 자주 삑사리 납니다.
네, 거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둠프리스로 패스할 때에는 많이 신경 써서 하게 됩니다. 또한 중거리 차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검은 반바스텐 클라위베르트,
약발이 2이기도 하고 슛 능력치도 그냥 그런 수준이어서 박스 안에서 오른발 걸렸을 때 빼고는 차기 힘드네요.
허리케인 레이카르, 파트릭 클라위베르. 아주 찬스죠. 키퍼 비에이라
특히 엔진이 중거리가 잘 들어가는 엔진인데
가로챕니다.
아주 영리한 인터셉트입니다.
둠프리스는 그런 엔진에 맞지 않죠. 정리하자면 정말 장단점이 확실한 선수고 사실 풀백으로 쓴다면 넘버원일 것 같지만 풀백의 급여 17을 투자하기에는 부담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수미나 센터백으로 쓴다면 그냥 둠프리스의 피지컬을 하나 믿고 가셔야 합니다. 저도 둠프리스를 팔지 안 팔지 너무나 고민 중이어서 추천은 딱히 못 드리지만 스탯에 혹해서 써볼 만한 선수는 맞아요.
자, 뚫어내
아구에로
특히 네덜란드는 빠른 수비수가 별로 없거든요.
골을 기록합니다. 힘이 나죠. 저도 서포터 생활을 해봤습니다만 이기고 있을 때 응원을 하면 힘이 솟습니다.
이상 피알남이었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신납니다.